요즘 마취나 뭐 시술도 그렇고 마취도 굉장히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마취제 사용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마취제 사용 환자 수가 거의 천만 명에 가깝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만큼 더 많겠죠. 많고요. 오천만 명 중에 한 십칠 점 오 퍼센트라고 하니까 굉장히 많죠. 거의 다섯 명 중 한 명은 이 마취 경험을 하고 있다는 거니까요. 잘 사용하면 정말 좋은 약제거든요. 한 병원에서는 불법적으로 이렇게 병원에 쓰더라 이런 얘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미확인 환자들에 대해서 아마 확인을 해라, 뭐 입력을 해라 이런 것들이 강화되기 때문에 사용하는 게 좀 제한이 뒀어요. 제한이 둬서 어, 그래서 이제 사용하는 약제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게 예전에 이제 강남 개미귀신 스캔들에 나왔던 약제인데요. 이 약제가 프로포폴이랑 굉장히 좀 비슷해요. 우유 주사라고 했죠. 색깔도 비슷하고 한 에토미데이트라는 약제거든요. 정신성 의존성이 굉장히 강한 약제인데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대체해서 쓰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중환자실이나 이런 곳에서 쓰는 약제 중에 하나가 이제 프리세덱스라고 하는 덱스메데토미딘이라는 약제도 있거든요. 진정시킬 때 좀 쓰는, 근데 이런 약제들도 향정신성 의약품에 포함되지 않은 약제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약제들이 좀 오남용이 생길 우려가 분명히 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케타민 부분은 실제 저희가 이제 마취하면서도 쓰긴 씁니다. 혈압을 조금 올리는 약간의 이제 부작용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마취제들이 혈압을 떨어뜨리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출혈이 심하든지 이게 혈압이 좀 떨어진다, 떨어지는 환자들에서는 마취제로도 쓰긴 하거든요. 마취제로 쓰는 약제인데 웬만해서 반복적으로 쓰진 않는데, 사실 이게 케타민 자체가 약간 해리 작용이 있어서 약간 몽롱하게 하고 의식을 떨어뜨리고 정신을 조금 억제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나쁜 의도로 쓰는 경우도 있긴 하죠. 실제 저희 기사들을 찾아보니까 케타민 자체도 이 처방 내역들이 있어서 처방하는 병원들을 전수검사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을 봤을 때 마취를 그렇게 반복적으로 하진 않았을 거고, 이 케타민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에스케타민 작용 때문에 케타민 얘기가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에스케타민이 이제 뭐 케타민이랑 비슷한 것이고요. 케타민이랑 비슷한 작용을 하는 건데 이제 우울증 치료로 쓰는 것이거든요. 우울증 치료로 쓰는 거고, 흡입하는 제제로 최근에 이제 다른 약물들에 반응하지 않는 우울증 환자들에게 쓰는 약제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최근에 조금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고, 근데 이, 이런 이 약제는 실제 뭐 집에 가서 사용하는 거는 아니고요. 병원에서 사용하고 안정된 걸 좀 보고 그리고 이제 귀가하는 거라 집에서 사용하진 않았을 텐데, 근데 이제 요런 이제 에스케타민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써야 되거든요. 연예인분들이나 이런 방송 활동하거나 뭐 다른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분들은 공황장애나 불안장애나 우울장애나 이런 것들을 겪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케타민이 검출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은 조금 해봅니다. 이 부분도 통합관리 시스템에 있을 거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체크를 좀 해보면 되지 않을까, 뭐 향후에 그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케타민 부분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요게 굉장히 좀 비싸고 고가거든요. 하나가 보통 뭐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 한다더라고요. 초기에는 이거를 두 개, 세 개를 쓰고 주 이 일씩 쓰니까 뭐 한 번에 칠, 팔십만 원씩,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쓰면 백사십, 뭐 이 정도 쓰는 거잖아요. 비급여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서는 항우울제 치료로 쓰는데 아마 그 방법 중에 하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제가 최근에 몇 개월 전에 봤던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이 돕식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이제 마약성 진통제 얘기였어요. 모든 사람들이 중독되어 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드라마였거든요. 이게 이제 아마 옥시콘틴에 대한 약제였는데, 이 마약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관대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죠. 가짜 환자들도 계속 늘게 되고 조금 무분별하게 처방이 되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방 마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프로포폴이나 이런 뭐 약제들을 썼을 때 아, 이거 괜찮다, 나도 써볼까 하는 생각을 혹시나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모두 기록을 해놓습니다. 모두 기록을 해놓고, 이 기록을 해놓는 것은 병원 자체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기록들은 다 해놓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답니다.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향정신성 의약품에 대해서 검색이 잘 될 거니까 뭐 검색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마약류, 마약류에서 경각심을 가지고 조심을 하고 잘 사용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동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